자, 오늘 메뉴는 뭔가요?
오늘은 아주 간단한 거를 할 거예요. 지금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졌잖아요. 이럴 때 아주 어울리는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네, 뭔가요?
예전에 구독자님이 신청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하고 말씀하시기도 했는데, 그럼 한번 해야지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때 너무 더워서 좀 미뤘던 메뉴인데 갱시기죽이 되겠습니다.
갱시기죽.
생소하지 않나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이거를 많이 먹었었는데 이게 갱시기죽인 거를 아직까지 몰랐었거든요.
네.
그 구독자님이 뭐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한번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 아, 예전에 많이 먹었던 건데 아, 이걸 갱시기죽이라고 부르는구나. 나도 그때 제대로 알았거든. 뭔지도 모르고 먹었었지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신 그대로, <laughs> 해주신 대로.
추억의 음식이기도 하고 아주 우리가 가난한 시절에 이제 좀 많이 먹었던 그런 메뉴가 아닐까. 그래서 좀 나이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좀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
그래서 갱시기죽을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네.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죽인데 안에 김치랑 뭐 콩나물 이런 거, 뭐 면을 넣으시는 분도 있고 뭐 떡 같은 거 넣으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냥 끓이면 돼요. 밥이랑 이렇게 넣고 말 그대로 죽인데 제가 생각할 때는 국밥과 죽의 한 중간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
아.
<laughs> 느낌 아닐까.
<laughs>
<laughs> 되게 간단한 메뉴니까 해서 그냥 재빠르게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이 죽이 육수가 좀 진해야지 진짜 맛있거든. 그래서 오늘 멸치랑 디포리랑 해서 이렇게 좀 많이 넣었어요.
네.
진하게 뽑으려고. 이 죽의 가장 핵심이 김치예요. 김치. 김치만 맛있으면 그냥 끝나. 이거는 게임 끝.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은 묵은지, 아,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아끼고 아끼는 건데 오늘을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조금 매콤한 게 좋으니까 고춧가루 좀 넣겠습니다.
음.
이렇게. 자, 이제 육수. 김치가 들어갔어. 양념은 그냥 액젓만 하면 돼.
음.
다른 걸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음.
김치 국물이 좀 많이 들어가면 액젓도 안 넣어도 돼요.
음.
거의 맞아요. 간이. 조금만 더 넣고.
안녕하세요, 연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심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음식인데 그때 구독자님이 요청을 한번 해주셨죠.
네. 네.
해주셨던 음식인데 그때는 너무 더워서 먹지를 못했어요. 하지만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게 어떤 죽인지 알고 있어요? 어렸을 때 먹어봤는데 잘 몰랐죠, 이름을.
어렸을 때는 이제 김치 콩나물죽이라고 알고 있었죠.
그렇죠.
예.
나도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그 갱시기 죽이라는 걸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이번에.
예. 이름이 따로 있었더라고요.
우리 어릴 때 많이 이제 좀 풍족하지 않았잖아요, 나라가. 그래서 이렇게 좀 가난한 시절에 먹던 추억의 음식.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기는 이래도 간단하고 보기는 이래도 진짜 맛있어요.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계란을 톡 터트려 가지고 섞어줘야죠. <laughs>
아하, 맛있겠다.
이게 보기는 이래도 정말 맛있어요.
맞아, 비주얼은 그닥이지만 진짜 이게 맛있죠. 근데 오랜만에 먹어보긴 하다. 이거 정말 어렸을 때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먹을 게 워낙 많으니까 이런 게 잘 안 먹지. <laughs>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자, 먹어봅시다.
네.
어이구.
음. <laughs>
이 맛이지. 아, 좋아, 좋아.
와. 이야, 진짜 맛있다.
이렇게 별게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까?
음.
대기업 떡갈비 드셔보십시오.
<laughs> 네.
이거 맛있어요. 불맛이 나면서.
음.
자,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진짜 이렇게 따뜻한 거 먹기 좋은 계절이다 이제.
음. 요청해주신 구독자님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여름에 먹기에는 좀 아니잖아요. <laughs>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근데.
맛있다.
어우, 뜨거워.
오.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이야.
열무김치. 아, 이것도 잘 진짜 <laughs> 담은 지 오래됐는데.
맛있게 잘 익었어요.
봄에 담근 거잖아요, 그죠? 아, 아니야. 새로운 걸 여기다가 탁 넣고 열무김치를 넣고. <laughs>
사실 크게 생각하면 반찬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맞아.
그죠?
이것만 있으면 되지 뭐. 너무 완벽하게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와.
와, 이거 먹으니까 속안이 따뜻해진다, 그지? 와, 땀도 나기 시작했어. 와.
아. 추울 때는 이렇게 따뜻한 음식을 최고지.
안에 국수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 그지?
우리도 어릴 때 그 엄마가 여기 안에 우리 집은 칼국수면 이렇게 넣어서 많이 끓여줬었어.
응. 어,
면 넣어서 먹어도 맛있지. 수제비 넣어도 되고.
음,
이건 그냥 김치만 맛있으면 되니까.
음. 멸치 육수에, 그지?
음.
오늘 멸치 육수 티포리까지 들어가서 더 진짜 맛이 진하다.
일부러 진하게 끓였지.
음.
음. 음. 음. 음. <laughs>